다음 소식입니다. 부동산 세제 완화를 추진해온 민주당이 일단 재산세만 손을 보는 쪽으로 방향을 잡았습니다. 종부세와 양도세는 현 정책 기조를 유지하기로 가닥을 잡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수강 기자입니다.
돌아선 부동산 민심을 잡겠다며 의욕적으로 부동산 특위를 새로 띄운 송영길 대표.
이번만큼은 부동산 문제를 반드시 해결하겠다는 의지로 하겠습니다. 자신 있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께 우리 민주당 정부가 유능한 정부로 부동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김진표 위원장이 특위를 이끌며 각종 규제가 크게 완화될 거란 관측을 낳았습니다.
당장 투기 수요를 억제하기 위해서 세금이나 금융의 조치를 내놓지 않을 수 없었고 그것이 중첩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많은 또 부작용을 일으킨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친문 의원들을 중심으로 당 정체성에 맞지 않는다는 반발이 터져나왔습니다.
다주택자들에게 계속 버티면 이긴다 메시지를 전달해 시장 안정화를 저해하는 셈입니다. 부동산 정책 실패의 원인 진단도 처방도 엉터리라고 생각합니다.
재산세에 대해선 감면 상한선을 올리기로 공감대가 형성됐습니다. 하지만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를 다시 유예하자는 논의는 없던 일이 된 분위기입니다.
일 년 안에 어, 다주택자들이 주택을 좀 시장에 내놔서 팔아달라, 그런 그, 어, 매도를 유, 유인하기 위한 그런 유예였는데, 어, 효과가 없었습니다.
종부세도 현 기조를 유지하는 가운데 일 주택자에 대해서만 조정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이번 개편에서 큰 틀이 유지되더라도 대선이 다가오면 논의가 다시 불붙을 거란 관측도 나옵니다. OBS뉴스 이수강입니다.